3.3 버전에 등장하는 신규 캐릭터는 파루잔과 방랑자, 이 두 캐릭인데요. 알하이탐도 아니고 데이아도 아니라는 게 좀 의외긴 해요. 풀속성 반응의 마지막 퍼즐로 발화 반응 특화 캐릭이 나오지 않을까 했는데 풀속성과는 상관없는 바람 속성 캐릭이 그것도 둘씩이나 소개되었거든요.
아싸!
그래서 살짝 쉬어가는 버전이라고 생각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한 녀석이 어디서 많이 본 애하고 굉장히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암튼 좀 뜬금없다는 생각이 들긴 했는데요. 풀과 바람 속성의 공통점이라면 원소 mastery stat을 적극적으로 활용할 수 있다는 거라 처음엔 풀풀바바 조합을 밀어주려고 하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풀 공명으로 얻을 수 있는 건 원마 50이고 바람 공명 효과는 굉장히 한정적인 상황에서만 좋은 거라 서로 원소 반응도 없는 속성끼리의 조합은 역시나 어울려 보이진 않더라고요. 그나마 바바 풀 땡 조합 정도는 억지로 할 순 있겠지만요. 그래서 뭔가 supporting을 기가 막히게 잘 할 것처럼 생긴 야리야리한 느낌의 파루잔은 쿠조사라 신학과 같은 역할로 바람 속성 전용 서포터이지 않을까 싶어요. 수수께끼의 장치 학자라는 설명을 보면 알 수 있듯이 뭔가 장치를 설치하는 버퍼이지 않을까 하고요. 3.0 버전부터는 베넷의 비중이 확실히 줄어들긴 해서 바람 속성 조합에서도 베넷의 비중을 줄일 수 있는 캐릭이 나오기에 좋은 타이밍이기도 하고요. 일러스트를 보면 밋밋한 느낌이라 높은 확률로 4성 캐릭이라고 예상해 보겠습니다. 다음은 그 녀석으로 캐릭터의 이름이 방랑자예요. 속성까지 번개가 아닌 바람 속성이어서 에일로이처럼 이벤트성 캐릭인가 라는 생각이 아직까지 들고 있긴 한데요. 특유의 사악함은 그대로 얼굴에 남아있어서 개인적으로 일러스트 자체는 마음에 들더라고요. 또 그동안 소 말고는 5성의 바람 속성 딜러가 없었기 때문에 딜러로 나온다면 충분히 매력 있는 캐릭터로 자리 잡지 않을까 기대도 해보게 되고, 바람 내성을 깎는 벤티와 진의 돌파도 의미가 더 커지기 때문에 여러모로 의미 있는 역할의 캐릭터가 되지 않을까 합니다. 스토리적으로도 우인단의 목적이나 우인단의 소속의 다른 캐릭터들을 전설 임무를 통해 볼 수 있는 가능성도 있어서 남자 캐릭이지만 여자 캐릭 못지않게 기다려지기도 하네요. 마지막으로 무기 예상을 해보면요. 파루잔은 법구가 어울려 보이지만 지금까지 디자인이나 캐릭터 설명 문구만 보고 예상했을 땐 전부 다 틀렸기 때문에 무작정 장병기를 예상해보고요. 방랑자는 사무라이 같은 느낌이라 한손검의 가능성이 높겠지만 이건 너무 뻔하고 활이라고 하자니 이번 픽업 캐릭터인 요미와 타탈과 무기가 겹치고 장병기와 법구 딜러는 이미 있어서 현재 존재하지 않는 대검을 쓰는 메인 딜러라고 감히 예상해 보겠습니다. 안 그래도 바람 딜러가 하나 있었음 했는데 그게 방랑자였으면 좋겠네요. 아, 그리고 제발 이 이름을 좀 수정해주면 안 될까요?